엄마. 안 된다.
아, 내, 내가 뭐라 할지 알고.
뭐라 할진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돈 걸린 문제 아이가. 네가 돈 말고 내 찾는 일 있나?
내 휴대폰 좀 바꿔야 돼.
안 된다 캤제. 그럴 줄 알았다 내가.
아, 부사졌다고.
엄마는 휴대폰 지금 똑같은 거 팔 년째 쓰고 있다. 팔 년째.
아, 떨어뜨렸는데 그럼 웃잖아.
엄마는 뭐 떨어뜨릴 줄 모를 줄 알아서 팔 년째 이거 똑같은 거 쓰고 있나?
아, 제발.
그럼 대충 아무거나 싼 거 사라, 싼 거.
아, 사주는 김에 이번에 나온 것 좀 사도.
마, 전화가 문자랑 통화 잘 되면 됐지 뭘 더 바라노?
아, 제발.
아이, 거참 동네 시끄럽네. 그냥 해줘! 당신은 조용히 해!
네.
이 휴대폰 한 번 더 부숴먹으면 내가 앞으로 십 원짜리 하나 해주나 봐라.
아, 알았다, 알았다, 알았다.